안녕하세요, 방백이입니다. 원스휴먼이 8월 1일 한국 시간으로 오후 1시에 4시간 동안 업데이트를 진행한다고 하네요. 업데이트 내용을 한번 알아볼까요? 메메틱 마스터리의 기억 조각이라는 아이템이 추가가 되었다네요. 좋은 옵션에 메메틱 마스터리를 기억 조각에 담아 플레이어 간 거래도 가능하다고 하니 석유공예와 귀금속 골드 재련 없으신 분들은 이제 걱정할 필요 없겠네요. 시즌마다 사용 횟수는 3회라고 하니 잘 생각하셔서 꼭 필요한 메메틱 마스터리를 구해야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새로운 고속도로 추격 컨텐츠가 서버 시간 기준 21시에 열린다고 하네요. 기존 화물쟁탈 컨텐츠는 보상 드랍 수량이 증가하였답니다. 그리고 협동 이벤트 전투 초대 기능이 추가되었다네요. 다음은 바이크의 가속 효과와 최고 속도가 향상되고 그에 맞게 지프차와 스포츠카의 최고 속도와 밸런스도 함께 상향 조정이 되었다고 하네요. 이제 재배상자에서 연속 재배라는 기능이 추가되어 기능 사용 시 이전에 사용한 씨앗 비료를 one click으로 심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중립거점 NPC 니사의 포자 상점의 보물상자가 추가가 되었네요. 오픈 시 30% 확률로 레전드 등급 모듈을 획득할 수 있다네요. 획득하지 못한다고 해도 산성용액 200개, 고급 연료 20개, stardust 소스 67개 준다는데 꽤나 괜찮은 아이템을 주니 열어볼만 하네요. 감염물 능력 동기와 조작 방식이 최적화되어서 G키를 눌러 수용 유닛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이라고 하는데 기존 F키에서 G키로 바뀌었다는 말을 하는 것 같네요. 감염물도 꺼내는 법도 2키에서 6키로 바뀌었다네요. 2키가 전편했는데 왜 6키로 바뀌었을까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네요. 다음은 상인들로부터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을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클레어 상점의 물품이 중립 거주지 상점으로 통합되었다네요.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프리셋과 헤어 컬러가 추가되었다네요. 균열, 사일로, 오리진 등 새로운 결산 장면을 추가해서 상위 랭킹 플레이어를 부각시켜준다네요. 이제 딜달할맛 나겠는데요? 8월 테마 이벤트가 오픈하네요. 1일, 8일, 15일 각각 푸짐한 보상이 해제가 된다고 하는데 대부분의 보상이 스킨 종류인 것 같네요. 상점 업데이트 또한 새로운 스킨들이 출시할 예정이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버그 수정인데요. 수력 발전기 때문에 고생하셨던 분들 고쳐진다고 하니 사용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제 사용하실 수 있겠네요. 채광시설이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stardust 광석을 생산할 수 있는 문제를 수정한다는데 이건 너프 같은데 맞나요? 아무튼 내비 기능도 다시 수정해서 나온다고 하는데 제발 이번 버그 수정은 잘 되어서 쾌적한 환경에서 게임할 수 있음 좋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